모일 때마다 떡과 잔을 항상 나눕니다. 사실은 이 항상 우리의 떡과 잔은 하나님 우리, 우리들에 대한 사랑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어제 수요일에 김종수 형제가 최자매한테 사랑한다고 전하라고 여러 번을 부탁했습니다. 사실. 기도드리면서. 근데 주님의 사랑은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확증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일일사에 전화해도 사랑합니다 고객 입소리하고 백화점에 고급 백화점에 가서 사랑합니다 고객 입소리 하는 거. 그러한 사랑은 변할 수 있지만 이 떡과 잔 앞에 있는 이 주님의 사랑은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입으로 항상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지만 그 사랑이 누구의 필요에 의해서 사랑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말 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아까 예를 들어서 운전의 예를 들었지만 부부지간에 운전 가르치다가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정말 그래요. 운전 가르치다가. 그래서 부부지간에 운전 서로 가르쳐주는 게 사실 아니에요. 왜냐하면 서로 믿지 못하니까 본인들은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지만 그게 스트레스입니다. 결국 암 걸립니다. 암. 근데 주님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스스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보혈의 능력은 지금도 흐르고 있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생명으로 하나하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떡과 잔 앞에 볼 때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강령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떡과 잔 나눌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이런 수양회를 허락해 주셔서 저희 좋은 장소에서 또한 주님을 이야기하고 주님을 알고 또 주님께 모든 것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혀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떠한 것인가, 어떠한 사람인가를 우리가 초점을 맞출 때가 많이 있는데, 주님, 우리가 우리를 보는 모습이 아닌 주님이 우리를 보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어찌 그리 크고 정말 존귀한 것인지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으로 보여주셨는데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서 그 말씀을 볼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이 놀랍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이 귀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생명 가운데로 우리를 옮겨주신 그 주님을 높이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은혜를 입혀주신 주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육백이십 장. 이 찬송을 부를 때 아까 보통 뭔 생각이냐, 먼저 그 뉴스 보니까 그 저랑 동갑내기인 정두언 의원이 이렇게 살아있을 때 자기 딸 시집갈 때 이 찬송가 육백이십 장을 부르면서 그 본인이 직접 불렀는데 어떤 의미로 불렀는지는 모르지만 그때 저도 마음이 좀 우울했었어요. 참, 좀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알자 이런 말이 우리 성경 구절을 아는 걸 자꾸 주님을 안다고 생각하면 안, 그거 안 됩니다. 정말 성경 구절을 어떤 그가 아까도 이렇게 묵시가 없으면 정말 방자행하듯이 그 성경 말씀 하나하나가 나의 것으로 실체가 되기 전까지는 그 믿음이 아닙니다. 정말 이번 수련회 기간에도 주님은 계속 우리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고 나는, 너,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고 사랑하노라고 환경이나 말씀이나 여러 가지 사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 주님을 바라보려는 것이 먼저 생각이지만 세상에서 바라보는 것이 쉬운 게 없습니다. 무식한 자나 유식한 자나 주님은 놀라운 사랑을 지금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떡과 잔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이십 장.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릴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것으로 우리 이천십구 년도 여름 수양회를 마치도록 합니다. 아까 이제 공지사항 같이 진행들이 좀